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십육 대 이십칠 대 회장 이취임식을 맡게 된 사무국장 삼십일 대 백수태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유튜브로 회장 이취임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회장 이취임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순에 따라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만 다 장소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육 대 정승영 총동문회장님으로부터 이임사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잠깐 나와주십시오.
예, 그, 예, 동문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여튼 코로나 시대에 하여튼 만남이 좀 적어서 하여튼 아쉬운 면이 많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작년 한 해 코로나로 마음고생이 많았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 행사들이 취소되어 죄송스럽고 한편으로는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예, 회비 결산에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마는 여러 동문들이 도움으로 무난히 마무리되어 차기 집행부에 넘길 수 있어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기창 동문이 차기 회장으로 총무, 동문회를 이끌게 되었습니다. 이기창 동문은 로타리 회장, 모교 우-, 운영위원장 등을, 어, 역임한 책임감과 추진력을 겸비한 동문입니다. 올 한 해는 이기창 회장을 중심으로 한데 뭉쳐 활발해, 활발한 동문회 활동과 많은 결실을 얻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동문 여러분, 올 한 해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계속 계셔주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기창 차기 회장님께서 꽃다발 증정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고생하십시오.
다음은 재직기념패 증정이 있겠습니다. 잠시 다시 서주시기 바랍니다. 재직기념패 제주제일고등학교 총동문회 제이십육 대 회장 정승영 귀하께서는 이천이십 년도 총동문회 회장으로 재직하면서 개척 단결 승리의 제일정신으로 모교와 총동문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전 동문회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 제주제일고등학교 총동문회장 이기창.
그만 주면 되는데. <laughs> 예.
다음은 총동문회에서 준비한 기념품을 차기 회장님께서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받아가시면
비록 크진 않지만 저희 동문의 성의를 담았습니다. 감사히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보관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중요하게 오래 잘 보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됐습니다. 자료 들어가주세요. 다음은 신임 이십칠 대 이기창 동문회장님께서 취임사를 하시겠습니다.
동문, 동문 여러분, 예, 인사에 앞서서 우선 칠 대 우리 김하종 회장님, 십 대 이용희 회장님, 그리고 현상, 현승탁 회장님, 그리고 현경훈, 한경훈 회장님, 그리고 같이 함께했던 우리 오상욱 사무국장님, 그리고 십오 대 문영찬 회장님, 십육 대 강택상 회장님, 그리고 십칠 대 부평국 회장님, 십구 대 조한신 회장님, 이십 대 이상윤 회장님, 그리고 이십일 대 현성우 회장님, 이십이 대 강관보 회장님, 이십삼 대 이연봉 회장님, 이십사 대 현용행 회장님, 이십오 대 우영구 회장님, 이십육 대 정승영 회장님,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직전 우리 정승영 회장님, 그리고 개척 단결 승리로 천구백오십오 년도에 개교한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 육십 세 졸업생을 배출하는 그 한 해가 됐습니다. 벌써 저희 모교가 육십사 회 졸업생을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십오 대에서 이십육 대까지 우리 강호준 사무 이십오 기 강호준 사무국장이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 회기에는 새로운 우리 삼십일 기 백승태 사무국장이 같이 함께 하게 됐습니다. 잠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에는 코로나 십구와 그리고 제 연말에 제주 폭설로 인해서 우리 선배님이나 우리 동문들의 피해가 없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잘 극복해서 멋있는 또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주제일고등학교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사다난했던 경자년을 보내고 신축년 신소회 새해를 맞이하여 동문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과 사업이 번창하길 기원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제주제일고등학교 총동문회 회장 이 취임식을 선배, 후배 동문님을 모시지 못하고 비대면으로 행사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저는 천구백칠십구 년 일월에 졸업하여 사십이 년이 지난 오늘 개척, 단결, 승리의 제일정신으로 대한민국 사회 각 분야에서 명성을 떨치고 있는 이만 삼천여 동문을 대표하여 제주제일고등학교 제이십칠 대 총동문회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동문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총동문회 발전을 위해 헌신해 주신 이십육 대 직전 정승영 회장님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또한 선배 회장님과 전 동문님께도 유튜브 영상을 통하여 취임 인사를 드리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자랑스러운 동문 여러분, 저는 금회기에 다섯 가지 사업 목표를 갖고 동문들과 함께 목표를 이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선, 후배 간의 유대관계 도모를 위한 지속적인 소통의 장을 열어 총동문회 활성화에 이바지하겠습니다.
둘째, 모교 발전을 위하여 신입 우수 학생과 축구부 선수 장학금을 지속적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장학부회장과 체육부회장 조직을 강화시키겠습니다. 셋째, 총동문회 사무국 재정 안정화입니다. 각 기수별 회장님들과 협의하여 사무국 운영 비용을 기수별 일정한 분담금을 부여하여 총동문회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동문회관 건립기금을 모금하겠습니다. 회관 건립기금 미기부 기수회장을 독려하여 기부에 동참시켰으며 또한 차기, 차차기 동문회장이 동문회관을 건립할 수 있도록 토대를 마련하겠습니다. 다섯째, 총동문회 일맥지를 재발행하겠습니다. 육 년 전부터 발행되고 있지 않는 일맥지를 다시 발행하여 전국 각지에서 활동하고 있는 동문들의 소식을 전함으로써 제주제일고 동문으로서의 소속감과 자긍심을 심도록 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동문 여러분, 새롭게 출발하는 이십칠 대 집행부에게 아낌없는 성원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아내 한상군과 동문인 사십구 기 이수찬, 오십 기 이혁신 두 아들에게도 고마운 인사를 보냅니다. 동문 여러분의 건강과 가정의 행복이 항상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정승영 회장님께서는 나오셔서 이기창 회-, 신임 회장님의 사모님에게 꽃다발 증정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분 다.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십시오.
같이 사진, 사진 찍으세요. 네. 네. 하나, 둘, 셋. 예, 고맙습니다. 회장님은 잠깐 자리에 계시고요. 예, 회장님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강우준 전 사무국장님의 감사패를 차기 회장 이기창 회장님께서 증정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패 사무국장 강우준. 귀하께서는 이천구 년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총동문회 사무국장으로 재직하면서 모교와 총동문회 발전에 귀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전 동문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구일 제주제일고등학교 총동문회 동문 일동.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회장님께서 회관 건립 기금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좋아요. 이렇게 거금을
예,
회장님한테 배웠습니다.
정립, 정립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천만 원 회관 건립 기금 전달이 있겠습니다.
예, 회장님한테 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십이 회 동창회에서 회관 기금을 전달하겠습니다. 회장, 회장님과, 네, 회장님과 이차 회장님 같이 전달 같이 해주십시오. 예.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이십육 대 이십칠 대 회장 이취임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온성원에 감사드리겠습니다.